아, 이쪽으로 가네. 세븐? 차 없겠지? 저긴? 가운데 쪽으로 가겠네? 거기 갈래? 여기 차고지가 어디였지? 여긴가? 차고지 갈래?
아니면 학교가, 학교 가실래요?
어, 학교 가자 그럼. 근데 소유 왔어?
네.
네, 왔어요.
어, 그럼 학교 간다. 내린다.
아, 이거 이천 점에서 천구백구십 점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아마 에, 그럴 거야.
여기서부터 오르기 힘들구나.
일 등 해야 될걸? 오르려면?
아니요, 이거 오래 살아남고 킬을 많이 해야 될 것 같던데요, 보니까.
음.
아, 아니면 일 등 하던가, 진짜.
일 등 하면 점수 빡 오르지 않냐?
백 점 올라요, 한.
음. 야, 사람 봐라. 어, 저게 어디로?
어, 사람 엄청 많이 내리는데?
학교에 사람 많이 내려요?
아,
야, 내려서 내리면 이기는 거야.
아, 두 스쿼, 두, 두 스쿼드 아파트에
학교에 한 팀 내리는데?
이-
한 스쿼드 내리는 것 같은데?
총.
어, 나 이상한 데 내렸다.
미쳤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총이?
총이, 총이.
아, 나 이상한 데 내렸. 거기 사람 옥상에 사람 봐.
오이씨. 야, 내렸는데 옥상에 사람 겁나 많아. 총 들고 나 도망갔어. 바로 총 못 들어서.
아,
<laughs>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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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저 한 방 맞췄는데.
총이 없어, 전혀.
아, 상대편 스카가 굉장히 빨랐다. 올, 에스님. 총 많아요. 총 많아요.
알아. 겁나 많아.
차 온다. 아! 공인님, 공인님.
야, 나야, 공이.
어, 여기 한, 여기 한 명 내렸는데?
뒤에.
왜 안 보이지?
차 타고 튀었다. 공아 파밍 할 때가 아니야. 대충 총만 있고.
응.
차 두 대네, 쟤네?
어? 소유 살았어?
네.
위,
여기 한 명
앞에 있다.
위, 위에다, 위.
내렸는데?
여기 싸우는데, 지금?
어,
오, 그 스쿼드 마무리. 그 스쿼드 마무리예요. 그냥 죽었어요, 지금.
여기 또 있는데?
나만 죽었지, 또.
그러게.
아씨, 내가 장전 좀만 빨리. 이거 장전 멈출 수 없나? 저거, 뭐야, 다섯 발짜리 샷건이?
멈출 수 있어요. 그냥 쏘면 돼요.
어. 아니, 쏘, 안 쏴지던데요? 장전하다가?
봐봐요.
총알이 없다. 여기 있네. 야, 누구야? 누가 쏘는 거야? 소야?
어, 쏴지네? 저 아까 왜 안 쏴졌지?
싸져요. 버그? 렉? 일수도?
아씨, 한 발 맞춰서 한 발만 더 맞추면 됐었는데.
아쉽.
어, 누가 나의 총소리에 응사해주는군.
이런 무지.
야, 근데 대충
왜 이렇게 그지지, 이 집?
어, 소음기다. 아싸. 총알이 없다. 여섯 발 있다. 오 밀리미터가. <laughs>
나 계속 왜 똑같은데 멘붕 것 같지?
공아, 너 나하고 같이 다니자. 어차피.
응, 알았어.
남았을 텐데 사람이. 내가 사 킬 했거든 지금?
아파, 아파트로 한번 가보세요.
아파트 갈까? 근데 가다 뒤통수 맞은 거 아니야?
여포메, 여포메타.
소리가,
가다가 뒤통수 맞으면 어떡해.
여기 총소리 나는데?
그러니까.
공아, 너 배낭 있어?
근데, 아니, 아니 아니라 바깥에 아니에요?
네. 일레븐 있어요?
음.
뭐야, 여기. 아, 씨, 너무 올라가기 힘들어.
소유 너는 어디냐 혼자?
어,
저 여기 안에.
도대체 어디서 나는 소리야?
바뀐 거 같은데? 집 밖, 아, 학교 밖?
밖에 봐. 저쪽 아파트 쪽 아니에요?
그런 거 같은데.
아파트 쪽인가 보다.
그러면은 뭐야, 소유 여기 있네. 나 가자.
아, 나, 안 돼요.
여기요.
저 조끼랑, 조끼랑 그거 파밍해야 돼요. 하나도 없어요.
여기,
일단 로족으로 올라가셔야 되는데 아파트 애들도 로족으로 갈 거거든요. 아파트 애들을 잡고 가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바로 로족으로 가셔도 되고.
여기 없어. 시체 뭐 없어. 칠 밀리미터 쓰는 사람 칠 밀리미터 탄 줄까? 사십다섯 발 있는데.
헬멧 없네, 헬멧?
아, 아, 나도 헬멧도 없, 안 쓰고 게임하고 있었네. 여기 내가 아까 다 뒤져. 음, 아, 아싸, 헬멧 있다. 여기 애들 숨어 있던, 있거나 다 죽이거나 했을 거야. 한 스쿼드 없앴거든 지금.
네.
소유, 소유 몇 킬 했어?
헬멧이 필요한데. 저 헬, 킬 못했어요. 안 왔어요, 저한테.
그러면은 고, 공이 몇 킬 했어?
난 못 봤어.
그러면 쟤 어? 이 소리 뭐야?
됐다, 가자. 여기 다 털었다면서요.
응, 옥, 옥상, 옥상 다 털었어, 너네?
어디가 왜 올라가요?
옥상 털고 내려간 거예요, 애들이.
옥상에서 내렸잖아요, 얘네.
그럼 가자. 이제 없어, 여기.
내려가요?
그럼 사람 없네, 여기. 내가 사킬 했거든?
야.
시체가 여섯 개인가 있어.
그, 그, 끄시죠.
어디야? 어, 아니구나.
음, 오 밀리미터가 없어. 그냥 움프 써야겠다.
아파트를 따고 가셔도 되고, 아니면 로족으로 바로 가셔도 되고. 반, 일단 소연님 가는 쪽, 아, 아파트 타고 가시려고?
아파트네. 차 있네.
반대로 가시긴 하셔야 돼요, 일단. 아, 차 타고 가시려고?
아파트 털렸네.
어.
어디로 갈 건데? 로죠?
아무 데나 가세요. 여기 계속 이러고 있으면 차고 맞아요.
아니면 저기 서버니로 먼저 가시든지 쭉 올라가시든지. 지금 거기가 중앙인데.
저 앞에 찝차 있다.
중앙 가라고?
네, 아까 전에 도망간 노란색 다시아 있다, 여기.
지도도 다시 보고, 아, 어디로 가야 되나? 그지 같네.
저기 열두 시, 열두 시 끝에 있는 거.
아, 저기? 그럼 절로 갈까? 그럼 다시 돌아야 되는데, 아이씨, 귀찮아.
안 돌아도 돼요.
아니, 그냥 가시면 돼요.
아, 아, 여기 길 있는데? 중간에?
음, 간다.
초록색으로 해가지고 가면 돼요.
폭격 있어갖고.
아, 아, 끝나요, 저희 갈 때쯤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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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끝나면 안 맞아요.
오,
기름 주순 사람.
없어요.
네.
오른쪽으로 쓰세요.
아, 시프트에 손 떼야 되나?
어? 이거 갈아타요.
오케이.
과연. 과연. 아,
만땅.
아, 오버해요, 오버해요.
어, 제발, 제발. <laughs>
어, 꼈어. 어.
가속도, 가속도도 안 붙었는데 그냥 거의 칠십 도로 올라가시겠다고.
됐다. 아, 뭐 이래. 구리잖아. <laughs> 그 정도는 가져와야지 집차 아니야?
가속도 안 붙으면 모든 차는 못 가요. <laughs> 비행기면 모를까.
아, 근데 이거 뚫려 있는 집차네. 아, 여기 털고 싶은데 그냥 같이 뭐.
자, 고객님들 어디 세워드릴까요?
털렸다.
여기?
털렸어요. 예.
다 털렸는데, 여기.
그, 예, 그쪽 집으로 가요.
아휴. 끝으로?
예, 예, 여기도 다 털렸네.
다 털었네.
여기, 아, 여기, 애초에 온 애들이 있었나 봐. 오, 어, 어, 아, 나 죽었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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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바퀴 터졌다.
내리자.
안 돼. 나, 나 죽이지 마. 아!
너 맞네. 너 죽었어. 안녕.
아, 왜 절 미세요?
쟤 올 수 있는데? 야, 나는 쟤를 살려볼게.
아니야, 아니야. 이미 피 끝났어.
살리게, 살리게 연막 뿌려드리는데.
쟤 피가 너무 없어, 근데. 안녕.
아, 이미 피가 끝났어. 아, 방금 쏜 자리 그대로 있는데, 쟤?
어디서 쌌어, 근데?
예, 아, 아까 그 자리.
음. 건물 두 개 사이.
안 보여요, 지금.
어, 쏘는데? 아,
저기, 저기 있다.
당연하죠.
담, 벼락, 담벼락, 담벼락.
아씨. 총알이 없어.
연막 뿌렸을 때 오시지.
응?
거- 거기 오른쪽에 한 명 있었다.
응, 난 살고 싶어, 일단.
그 부셔진 자동차 뒤에 한 명 지나가고 있었어.
아, 진짜?
응.
그럼 여기 어딘가 오겠네.
교란 작전.
아니야, 내 보기엔 같은 편하고 합류, 합류 쪽으로 간 것 같아.
아이씨, 그게 없어. 총알이 없어. 미리 총알이. 뭐야, 여기 안.
사이가를 먹음으로써 난 강해졌다.
사이가 한 번도 못 쏘고 죽었다. 몇 시야? 벌써, 벌써 두 시 다 돼가네.
고객님 거의 비 안 와요? 여기 되게 많이 오는데?
모르겠어. 나 피씨방이라서. 아, 근데 나 나갈 때 어떡하지? 비 오면? 날씨 한번 봐봐야겠다.
응, 비 그칠 때까지 있어야지 뭐.
어, 얘네 잡으러 올 때 됐는데.
날씨.
왜 안 오지?
서울 쪽 다 계속 내일까지 비 온다고 돼 있네?
내일 가야겠네, 집에.
내일도 비 온다니까요? <laughs>
모레 가야겠네. 왜 안 와?
어, 이 쪼다들. 사실 우리가 더 쪼다.
<laughs> 왜 안 와?
우리 쪼다잖아요. 빵빵거리다가 죽기나 하고. <laughs>
괜찮아.
어, 전 안 쫓아요.
야, 소유야.
아, 그때 두 명 잡았잖아요, 저. 네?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봐봐. 선물 줄 거야. 너 선, 총은 못 쏴, 근데?
저 엠십육이요.
어, 선물 줄게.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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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 나 죽은 시체에 카구팔이랑 있었는데.
어, 어, 예.
선물이다. 이제 넌 죽을 거야.
아니요, 남이 주워 주면 더 잘 주워오더라고요.
죽은 사람이 죽는 거죠.
나 이미 하나 끼고 있어.
예. 주, 금방 죽으시겠네. <laughs>
아, 이건 남이 죽, 죽은 거에서 먹은 거야. 그래서 아까 아, 많이 안 죽었어. 아, 진짜 답답하다. 네, 아무것도 못 하겠네.
어차피 쟤네가 파밍 끝내놓은 데잖아.
예. 그래서 쟤네도 잡, 쟤네 잡고 싶은데?
그, 쟤네 자, 어,
나도 죽이고 싶어.
쟤네, 쟤네 죽이면 여기 다 턴 거랑 똑같아요.
그니까.
나 지금 총알 찾으러 다니는 거야. 오 밀리미터 총이 없어서. 어, 쏜다. 나 싸, 나 봤다, 쟤들.
어디서 쏜 거죠?
뭐야? 어?
어, 맞는다, 맞아. 아, 아래에서 쏜 거 아니야?
어디서 쐈지?
아래서 썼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머리 보인다.
아, 여기 이쪽. 저 폐차 있는 거 있지. 담벼락 옆에. 에이, 바보짓 했네.
오토바이 하나 와요.